Q의 좌표를 구해야겠지. 근데 PQ의 직선의 길이하고
P에
그런 것들. 여기 그러면 얼마야?
1
3분의 파이가 되겠지. 이 길이도 3분의 파이. P는 얼마야? 코사인 60도, 사인 60도지. 접점이니까.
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.
필요 없어, 그런 거. 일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지.
그냥 PQ 연장하면 나오지 않아?
응? 뭘 PQ를 연장을 해? 자, Q의 좌표는 몇이야? 2분의 1에다가 더해야겠지? 얼마를 더해야 돼? 3분의 파이 코사인 30도를 더해야겠지? 그 다음 빼야겠지? 3분의 파이 사인 30도. 오케이? 이렇게. 답이 되겠지. 다시 풀어.